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건보료 부담 많으십니다. 무려 사억 원 이상을 비과세로 담을 수 있고 금리도 사 퍼센트 이상 고금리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세금 한 푼 안 내고 건보료 부담도 사라집니다. 자, 이 여섯 가지 통장이 없다면 여태까지 은행 통장 제대로 안 쓴 건데요. 정말 많이 손해보셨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일경제독립티비만의 따끈따끈한 재테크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영상 뒷부분에 가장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먼저 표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려 사억 원을 비과세로 담을 수가 있는데 건보료 부담까지 싹 사라집니다. 이 여섯 가지 통장이 없다면 여태까지 통장 활용을 제대로 못했는데요. 반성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여섯 가지 일단 이름만 한번 살펴보죠. 아이에스에이 비과세 정기예금 일억 원 전액 비과세, 저축보험은 일억 구천만 원까지 전액 비과세, 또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사천만 원까지 전액 비과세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자, 여력이 있는 분들은 이거 활용하면 일 년에 두 번 따박따박 이자 받을 수 있고요. 이차전지 놓쳐서 땅을 치고 후회하는 분들 많은데, 자, 지금부터라도 하시면 전액 비과세 투자 수익까지, 자, 이 년 전에 여기에 넣었던 분들 백 퍼센트 수익 나신 분 꽤 있습니다. 자, 사억 원 이상 최대 절세하는 이 통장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건보료 부담이 만만찮습니다. 지금, 어, 삼십만 원 매월 내셨다는 분도 있는데 안타깝죠. 삼십만 원씩 내시면 일 년에 건보료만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지금 표를 보고 계신데요. 가구당 월평균 보험료액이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자, 십삼만 원 직장가입자입니다. 지역가입자는 십만 원 정도였다는데요. 실제는 이거보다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더 내신 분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기사를 살펴보면 삼십 년 된 경기도 아파트에 살고 십이 년 된 자동차 한 대뿐인데 매월 건보료가 삼십만 원씩 나오는데 도대체 누가 이렇게 십만 원 이하 건보료를 내고 있는가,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다 요령이 없어서 그런 건데요. 자, 차도 없고 직업도 없는데 매달 이십만 원씩 건보료를 내고 있다. 손이 떨린다. 자, 이런 기사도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 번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된 데는 바로 통장을 잘 못 사용해서 건보료 폭탄을 맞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은퇴자일수록 또 나이가 그 많을수록 또 이십 대, 삼십 대 젊을수록 이 절세 상품 통장으로 대비를 해야 되는데요. 자, 그 이유는 피부양자 탈락 요건, 자격 요건이 매우 강화가 됐죠. 조금만 소득이 오버가 되면, 금융소득이 늘어나면 이자를 더 받으면 바로 탈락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지역가입자로 전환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오만 원 내던 건보료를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비과세 통장 잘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걸 놓치고 계십니다. 자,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과세 종합저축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고요. 또 제가 계속 강조드린 아이에스에이 비과세 정기예금 최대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걸 놓치고 계신데 일억 원까지 분리과세 되기 때문에 건보료 부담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정부가 유일하게 저축성 보험에 대해서 일억 구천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주는데요. 자, 이것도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 활용을 못하고 계시죠. 뒤에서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이걸 아셔야 되는데요. 건강보험 가입자, 크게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 두 가지로 나뉘는데, 직장가입자는 그나마 회사에서 반 정도를 부담해 주죠. 그리고 지역가입자는 재산과 소득을 기준으로 보험료를 산정하는데요. 자, 문제는 이 건보료 부과체계가 지난해 구월 대폭 개편이 되었죠. 그러면서 피부양자 자격이 깐깐해졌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자, 여기서 피부양자 소득 요건이 연소득 삼천사백만 원 이하에서 이제는 이천만 원 이하로 크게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 이천만 원 이하 소득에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이 포함되는데요. 자, 문제는 이자 소득이죠. 내가 정기예금이나 은행 통장을 이용할 때 이자가 발생하는데요. 자, 금융소득 그 이천만 원 이하로 이제 조정이 됐으니까 매월 백육십칠만 원 이자가 발생하면 피부양자가 바로 탈락이 됩니다. 그래서 이 통장을 잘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제도 개편 후에 피부양자에서 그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건보가입자가 무려 삼십오만 사천 명에 달합니다. 매우 심각한데요. 그래서 이 피부양자 탈락하지 않도록 매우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건강보험료가 인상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연간 이자와 배당 소득이 일천만 원이 넘게 되면 전액 소득으로 잡혀서 건강보험료가 부과가 됩니다. 자, 요거 잘 챙기셔야 되고요. 자, 금융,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아닌 금융상품을 잘 활용하셔야 되는데, 지금부터 눈 부릅뜨고 이 여섯 가지 비과세 상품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비과세나 저율과세를 해주는 상품 중에는 저축성 보험 상품이 있는데요. 크게 일억 원 일시납으로 일시에 예치하는 게 있습니다. 정기예금처럼. 이거 전액 비과세 혜택을 해주고요. 자, 매월 적금식으로 백오십만 원까지 불입하면 오 년간 불입하면 구천만 원이 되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도 전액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 형편에 따라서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오 년 납을 하면, 어, 그 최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두 가지 잘 챙기시고요. 두 번째, 비과세 종합저축 상품인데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또 장애인, 독립유공자와 가족, 기초생활수급자는 전 금융기관을 통틀어서 원금 오천만 원까지는 비과세로 저축 가능합니다. 잘 활용하세요. 기초생활수급자도 이 부분을 잘 놓치고 계십니다. 자, 세 번째, 세금우대 저축인데요. 자, 낮은 세율로 저율과세하는 상품 중에 자, 그 새마을금고, 단위농협, 신협, 상호, 상호신용, 상호금융기관에는 그 이 출자금 개념이 있는데요. 원금 삼천만 원에 대해서는 발생하는 이자에 대해서 그 저율과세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 꼭 챙기셔야 되고요. 또 천만 원에 대해서는 그 배당금까지 받을 수가 있죠. 자, 네 번째 아이에스에이 비과세 정기예금, 이건 무조건 하셔야 되는데요. 은행 창구에 가서 아이에스에이 비과세 정기예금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일반인들은 이백만 원까지, 서민형은 사백만 원까지 발생하는 이자에 대해서 전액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고, 여기에 담는 금액 오 년간 매년 이천만 원씩 불입해서 일억 원까지 담을 수 있는데, 자, 이거는 건보료에서 무조건 빠집니다. 왜 그러냐면 분리과세 되기 때문입니다. 이게 이자와 배당소득 이백만 원, 사백만 원 초과하는 금액은 아예 구 퍼센트의 분리과세를 하기 때문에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굉장히 꿀팁이니까 꼭 챙기세요. 자, 다섯 번째 아이알피 상품이 있는데요. 또 연금저축 상품이 있습니다. 자, 아이알피 연금저축은 노후 대비 상품인데요. 만 오십오 세 이후 연금으로 받을 경우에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연금소득세를 내, 내고 그 건강보험에서는 이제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 상품 꼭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 아이알피 계좌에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입금할 경우에는 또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으로 받거나 해약해서 쓰더라도 연금소득세로 분리과세하기 때문에 역시 건강보험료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섯 가지 은행 통장 또 저축성 보험상품 아이알피 알아보았는데요. 이 내용은 현재까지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 미래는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case by case로 꼭 확인하시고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반드시 종합과세 개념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이 종합과세란 무엇이냐 하면 금융상품에서 발생하는 이자와 배당 소득을 모두 합한 소득으로 연간 이천만 원이 넘는 경우에 그 예금에서 발생하는 이자 소득도 포함해서 이 종합소득에 포함해서 종합소득세율로 과세를 합니다. 자, 이천만 원 넘으면 무조건 건보료에 당연히 불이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천만 원을 넘지 않도록 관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천만 원이 넘게 되면 종합과세가 되기 때문에 그 십오 점 사 퍼센트보다 더 높은 세율로 세금을 내야 되고 건보료에도 합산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천만 원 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건강보험료가 인상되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연간 이자와 배당소득이 일천만 원이 넘게 되면 전액 소득으로 잡혀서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자, 대부분의 일반 고객님들은 연간 이자가 일천만 원이 넘지 않지만 그래도 높은 이자를 주는 상품에 가입할 때는 제가 말씀드린 여섯 가지 상품을 활용해서 혹시 이자가 천만 원이 넘더라도 비과세 혜택을 받으면서 건보료에서도 빠지는 음, 상품 여섯 가지 꼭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비과세 저율과세 해주는 상품을 꼭 활용하셔야 되는데 그 상호금융 예탁금 어, 이 상품 좀 더 뜯어보면은 상호금융은 농협, 수협, 산림조합, 신협, 새마을금고 이 다섯 개 금융기관을 말합니다. 일 인당 기준으로 최대 삼천만 원까지 이자 소득세를 면제해 주는데요. 세금이 농특세 일 점 사 퍼센트만 있습니다. 나머지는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사실 세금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만 십구 세 이상 국내 거주자면 누구나 가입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꿀팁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최소 천 원대로 그 출자를 하시면 이 상품에 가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출자금 한도가 최대 천만 원이죠. 여기에 대해서는 배당까지 해줍니다. 요즘 이 상호금융 출자금에 대해서 보통 삼, 사 퍼센트 선에서 높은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정리하면 삼천만 원 비과세 받고, 어, 천만 원까지 추가로 배당소득세, 어, 면제까지 받으니까 사천만 원까지 그 유리한 겁니다. 요거 꼭 챙기시고요. 자, 지금 종합소득 합산과세, 그 통보되지 않는 소득 표를 보고 계신데요. 비과세 소득, 이 분류과세 되는 소득, 그리고 무조건 분리과세 되는 소득, 아이에스에이 비과세 정기예금이 있죠. 삼 번 요거 챙기셔야 되고, 자, 천만 원 이하 금융소득이 되도록 노력하셔야 되고, 오 번 연금계좌, 연금저축, 아이알피 이거 활용하시면 건강보험료 아주 유리합니다. 자, 지금, 어, 네 가지 상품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비과세 되는 것 중에 아이에스에이 비과세 정기예금, 또 상호금융의 예탁금과 출자금 꼭 챙기셔야 되고, 저축보험 일억 구천만 원까지 비과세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어르신들 비과세 종합저축 오천만 원까지 되는 겁니다. 자, 해외 주식도 비과세가 되죠. 그 이십이 퍼센트로 분리과세가 되기 때문에 건보료 부담이 없습니다. 자, 연금저축 아이알피 꼭 활용하셔야 되고요. 자, 이걸 바탕으로 마지막 정리 들어갑니다. 자, 건보료 부담 없는 은행 통장 절세 상품 여섯 가지 꼭 챙기셔야 되는데요. 먼저 아이에스에이 비과세 정금 정기예금 일억 원까지 비과세 됩니다. 이거 꼭 하셔야 되고요. 저축보험 일시납은 일억 원, 월납은 백오십만 원까지 육십 개월 불입하시면 구천만 원까지 비과세 됩니다. 그리고 상호금융 예탁금 삼천만 원까지 비과세, 상호금융 출자금 일천만 원까지는 배당 소득도 배당 이자 삼, 사 퍼센트 받으면서 비과세 됩니다. 자, 사천만 원 꼭 챙기시고요. 만 육십오 세 어르신 비과세 오천만 원 되죠. 자, 지금 이 두 가지 상품 말씀드린 거는, 어, 투자 상품입니다. 원금 손실 위험이 있는데, 어, 그 대신 지금 가입하시면, 지금 투자하시면 그 브라질 국채 같은 경우에는 그 무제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연 이 회 투자 수익 에 대해서 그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혹시 여력이 되시는 분들, 또 투자 위험은 있지만 지금 브라질 그 채권 금리가 많이 유리해졌죠. 그래서 자산가들이 많이 하고 계신데요. 이건 개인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차 전지 관련해서 투자 수익 놓쳐, 놓치셔서 많이 그 아쉬워하는데요. 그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또 포스코홀딩스 놓치셨던 분들, 이 이차 전지 이티에프 중에 타이거 이차 전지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이거 소액으로도 가입이 가능한데 한 주 가격이 지금 삼만 육천 원 정도 하죠.
여러분이 바로 그 스마트폰으로 가입할 수도 있고 은행 창구 방문하셔서 신탁으로도 가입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거 이 년 전에 투자하셨던 분들 백 퍼센트 수익 난 분들이 제법 많으십니다. 자, 일억을 투자했다면 이억이 됐다는 얘기인데요. 이거 비과세 됩니다. 자, 요거는 잘 판단하시고요. 자, 지금 네 가지 상품은 원금 보장되면서 비과세 혜택 되는 상품. 자, 나머지 두 가지는 투자 위험은 있지만 원금 손실 위험은 있지만 여력이 있는 분들은 적극 검토해 볼 수 있는 상품. 왜냐하면 강남의 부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상품 중에 하나인 거죠. 제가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검, 건강보험료 지금 이천만 원 초과가 되면 피부양자 탈락이 되는 거죠. 일 번 보시면 피부양자 제외 기준 이천만 원 초과 조심하셔야 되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바뀌었죠. 잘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자, 지금까지 은행 통장 비과세되는 건보료 부담 없는, 그러면서 사 퍼센트 고금리를 받을 수 있는 상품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어디서도 받을 수 없는 꿀팁입니다. 이 여섯 가지 상품 잘 챙기시고 영상이 잘 이해가 안 되면 반복해서 들으시고 주변에 걱정하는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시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상품만 잘 활용해도 연간 최소 이백사십만 원, 최대 삼백육십만 원 이상도 매월 삼십만 원 이상도 절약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여러분 호주머니에서 빠져나가는 돈이 절세가 되기 때문에 유리한 거겠죠. 건보료 걱정 이 여섯 가지 상품 잘 활용하시고 건보료 걱정 좀 내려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